당신을 위한 김홍신의 하루사요 설명서. 신비로운 건강 기술. 사람은 누구나 건강하게 오래 살기를 바란다. 그렇다면 가장 신비로운 건강 기술은 무엇일까? 첫째, 소박한 음식이다. 적게 먹는 게 아니라 내 몸이 필요한 만큼만 먹어야 한다. 둘째는 편안한 수면이다. 마음이 편안해야 잠을 잘 자기 마련이다. 셋째는 내 몸에 알맞은 운동이다. 몸은 평생 잘 써야 하는 소중한 것이기에 잘 가꾸어야 한다. 넷째는 넉넉한 미소다. 웃음은 가장 적게 투자하고 가장 많이 얻는 보물인데 마음만 먹으면 언제 어디서나 쓸 수 있다. 다섯째는 쉽게 용서하는 가벼운 마음이다. 용서는 내 품격을 닦는 소중한 도구가 된다. 여섯째, 지혜로운 사랑이다. 사랑은 아무데나 심어도 반드시 싹트는 씨앗 같아서 사랑을 한다는 것은 나를 복제해서 퍼뜨리는 것과 같다. 내일 또 만나요.